이 시간 찬송가 사백팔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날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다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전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앞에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 주신 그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서는 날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 언약과 순종의 축복, 다윗 언약과 순종의 축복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 이 팔십구 편은 이제 에스라인 에단의 시로 이 바벨론 포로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졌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오늘 시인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있지만 또한 이 비참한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노래하고 또 다윗 언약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이제 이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을 찬양하고 있고 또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이제 다윗의 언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마지막 이 삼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과 어, 맺은 언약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은 너무나도 비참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어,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십이 절에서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어, 시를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팔십구 편까지가 어, 오 권의 시편 중에 이제 삼 권이 맞춰지게 됩니다. 각 권마다 맞춰질 때 이 끝에 이제 송영이 나오게 되는데, 어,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자, 이런 식으로 끝났을 때 이제 그것이 그 권의 마지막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인자, 어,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또 성실하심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시편 대부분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인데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의 무엇을 찬양하는가, 두 가지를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게 되고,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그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성실하시다. 곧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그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또 십 절에 보면은 주께서 라합을 살육당한 자같이 파쇄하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라합은 원래 이제 큰 이, 어, 짐승인데 이 곧 애굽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시게 되죠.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 이것을 찬양하게 됩니다. 오늘 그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자신과 성품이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또 그에게 복을 주시게 되는데, 자, 그럴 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어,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내용이 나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찾아서 그와 약속을 맺게 되는데, 곧 그 후손에게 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겠다. 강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이 약속을 주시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이 다윗을 찾아서 그 자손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후손에서 영원한 이 메시아가 나올 것이다. 이 언약을 맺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으로, 기름으로 부었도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찾아서 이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자, 이것이 바로 다윗과 맺은 다윗 언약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택하셔서 그와 언약을 맺게 되는데, 자, 어떤 언약을 맺으시냐? 곧 다윗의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고 또 그 왕권을 계속해서 보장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게 됩니다. 오늘 또한 다윗과 약속하신 하나님은 대대로 왕이 끊어지지 않는 복을 주시고, 그리고 마침내 다윗 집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탄생하게 하심으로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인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자, 삼십팔 절부터 그 고민이 나오는데, 자, 그 고민이 무엇이냐면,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노하사 물리쳐 버리셨으며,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들을 노하셔서 물리쳐 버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자, 관을 땅에 던져, 자, 왕권을 이 버리셨다라는 말씀이죠. 저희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보장을 회파, 어, 회파하셨으므로 길로 지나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로 축복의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왕을 폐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이방 민족에게 침, 어, 침입을 당해서 아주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있는가? 그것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죠. 삼십 절에 보면은 만일 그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치 아니하며, 자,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자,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합당한 징계를 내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도 보면은 내 율례를 파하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지팡이로 저희 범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저희 죄악을 징책하리로다. 자, 하나님께서 아무리 다윗 자손에게 바로 영원한 왕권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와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징책하시겠다, 징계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이 언약은 그 후손이 불순종함으로 깨어지게 됩니다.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그리고 그 왕권은 끊어지게 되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에게 바로 영원한 왕이 태어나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은 지키시게 됩니다. 결국 유다 베들레헴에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게 되죠. 자, 오늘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는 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백성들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어, 경계를 파괴하시고 울타리를 파괴하시고 곧 이스라엘 민족이, 어, 적국에 의해서 이 큰 수욕을 당한다, 그리고 멸망을 당한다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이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혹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이런 이, 어, 힘든 역사를 갖게 된 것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고, 또한 불순종해서 징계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왕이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서 축복과 영광을 누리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언약에 따라서 영광과 능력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곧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느냐, 여기에 바로 나의 인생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말 말할 수 없이 큰 영광스러운 축복과 은혜를 아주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언약을 저버리고 약속을 깨트린 자에 대해서는 정말 굉장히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약속 안에 참여해야 됩니다. 약속 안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어, 성경에 보면은 비록 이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 중에 라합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자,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는데, 자, 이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이 선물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라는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두려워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게 되고 그 덕분에 생명을 얻고 또 다윗의 조상이 되는 이 축복을 누리게 되죠. 또 룻이란 여인도 모압 땅에 거하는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자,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다. 내가 그 언약 백성이 되어야 되겠다. 결단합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보아스를 만나서 결혼하게 되고 그리고 이 다윗의 증조모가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죠. 우리가 천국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 간다라는 것, 이것은 곧 내가 하나님의 언약에 동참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비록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누리게 되죠. 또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무엇이든지 어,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부여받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과 하신 이 다윗 언약은 후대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실패했습니다. 바벨론이 이 침략하고 그리고 나서 그 후에 다시 왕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결국 이루시게 됩니다. 곧 다윗의 자손에서 온 세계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이 아무리 실수하고 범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경륜은 반드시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바로 그 약속이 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자기 민족을 통해 메시아가 태어나는 이런 영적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다윗 왕국처럼 강력한 이 지상에서의 영광은 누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그들의 이 땅에서 이 육체적으로 누리는 축복은 바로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예수님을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인 축복과 더불어서 육적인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실하게 지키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고 또 순종하는 이 사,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그 약속을 이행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내가 주인된 삶을 포기해야 됩니다. 비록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 생각과 내 중심적 행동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들어왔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가이사랴의 고넬료라는 로마의 백부장, 곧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 이 로마 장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참 특이한 일입니다. 보통 이방인 장교는 굉장히 교만하고 거만하고 그래서 피정복자들을 압제하고 핍박하는데 앞장서는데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굉장히 겸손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곧 그 사람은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했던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곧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자, 이것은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고자 하는 그 사람이 누구가 됐든지 이방인이 됐든지 하나님께서는 모두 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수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언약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힘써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십칠 절부터 말씀 보게 되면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시라. 우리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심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거죠. 곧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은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절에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자, 방패는 막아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위기로부터 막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십구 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상 중에 주의 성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돕는 힘을 능력 있는 자에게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한 자를 높였으되. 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위에 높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죠. 다윗은 이 언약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온 사람들, 하나님을 신실하고 성실하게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다윗이 누렸던 이 승리의 능력을 또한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기를 힘쓰고 그 언약 안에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그 은혜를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많은 곤란과 어려움을 당합니다. 또한 가난과 육체의 질병과 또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